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 3월 19일 금요일 매일 묵상입니다. 다 함께 새 찬송가 183장, 통일찬송가 172장 1절과 4절을 찬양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잠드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매일 묵상에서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9장 42절에서 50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42절에서 50절 봉독하겠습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묵상 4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제자들과 나누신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우리가 요즘 묵상을 해왔던 마가복음 9장은 변화산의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할 것이라는 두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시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난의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의 반응이 좀 예상 외의 모습이었지요. 제자들이 길 위에서 토론을 하는데 무슨 논쟁을 하느냐 주님이 물어보셨더니 제자들이 누가 크냐 논쟁하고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 참 마음이 답답하셨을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두 번째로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누가 크냐는 논쟁을 하고 있으니 참 답답한 모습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라면 누가 크냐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마가복음 9장의 마지막 부분은 바로 이 섬김의 공동체, 제자들이라면, 주님의 제자라면 이루어야 할 공동체의 모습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미 지난 수요일에 이 주님이 생각하시는 제자 공동체를 만드는 방법을 첫 번째를 묵상하였습니다. 이 마가복음 9장에 나왔던 주님의 말씀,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포용하는 품이 넓은 공동체를 만들어 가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섬김이 중심이 되는 제자 공동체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모두를 포용하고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는 품이 넓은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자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방법을 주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실족하지 않게 하는 것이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임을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하십니다. 공동체에 있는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거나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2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주님께서는 누가 크냐를 자랑하는 공동체가 범할 수 있는 잘못 가운데 하나는 자신이 가진 교만함 때문에 또는 다른 사람을 품어주지 못하는 좁은 마음 때문에 연약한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을 지적하십니다. 실족하게 만든다는 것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이 약한 사람을 실족하게 하면 이런 잘못을 행한 사람은 차라리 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진짜 이렇게 하라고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지요. 하나의 표현입니다. 비유적인 과장법의 표현입니다. 주님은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려는 것입니다. 만약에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이 가까운 허드슨강에 이미 여러 번 빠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인지를 알려주시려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의 본문에서 비유적인 표현으로 계속해서 이어져 나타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만일 손이 잘못하면 그 손을 찍어버리고 지옥에 가지 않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시고, 만일 발이 범죄하면 그 한 발을 없애버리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시고, 한 눈이 범죄하면 그 눈을 빼어내고 지옥에 가지 않는 것이 낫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 역시 이 말씀 그대로 행하라는 뜻보다도 과장법적인 비유의 표현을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주님의 이 말씀은 오늘의 이 공동체라는 문맥 속에서 이해를 해야 합니다. 마가복음의 저자가 주님의 이 말씀을 여기에 이렇게 같이 묶어놓은 데는 이유가 있는 것이지요. 오늘의 말씀은 손과 발과 눈이 짓는 죄가 누가 크냐는 것에 관심이 있는 공동체에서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할 때 일어나는 잘못과 관계된 것입니다.
이런 의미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손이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면서 정죄하고 그래서 그 사람을 실족하게 할 때, 우리의 발이 내가 같이 있고 싶지 않은 사람으로부터 자꾸만 멀어져 가면서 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할 때, 우리의 눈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눈초리로 바라보면서 그 사람을 시험에 들게 만들 때, 예수께서는 그것을 차라리 뽑아내는 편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비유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우리가 누군가를 정죄하는 눈, 시험에 들게 하는 발, 판단하는 손가락질, 이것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고 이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를 주님은 말씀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심각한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손과 발과 눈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시험에 들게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은 나의 손과 발과 눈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지 않고 그 사람을 포용하고 격려하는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바로 공동체를 세워가는 방법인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이 공동체를 세우는 방법이 서로 화목하도록 노력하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공동체에 대한 일종의 공동체의 윤리를 알려주시는 본문인데요. 오늘의 본문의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과 같은 것이 바로 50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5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이런 말씀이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말씀이죠. 꼭 수수께끼 같은 말씀입니다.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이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문맥에서도 떨어져 나와 있고 당시의 문화에 대한 설명도 없기에 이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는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주님께서 다른 곳에서 하신 소금에 대한 말씀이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하시면서 소금이 그 짠맛으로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하는 것처럼 제자들도 세상을 부패하게 하지 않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런 소금의 역할을 가지고 오늘의 본문 마가복음 9장 50절을 읽으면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는 말씀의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교회가 감당해야 하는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먼저 교회 안에서 이루라는 것입니다. 음식을 신선하게 유지하는 소금처럼 먼저 이 교회 안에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노력하면서 서로 화목한 것이 주님의 제자 공동체가 해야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소금처럼 건강하고 생명력 있는 공동체를 유지하면서 서로 화목하기를 노력하라. 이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공동체를 세우는 마지막 방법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가 이번 수요일부터 살펴본 마가복음 9장의 마지막 본문에 나오는 주님이 말씀하신 공동체의 윤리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제자 공동체가 가져야 할 공동체의 윤리는 세 가지입니다. 함께 일을 감당하는 품이 넓은 공동체, 약한 자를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섬김의 공동체, 그리고 공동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서로 화목한 공동체. 이 세 가지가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에 요구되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을 붙들고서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이 세 가지의 공동체의 윤리를 지키면서 품이 넓은 공동체, 서로 섬기는 공동체, 화목한 공동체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고 개인 기도와 성경 통독으로 경건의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주님의 제자들의 공동체라면 어떤 모습이 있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주님이 공동체를 세우는 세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신 이 말씀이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에서 이루어지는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모두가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는 품이 넓은 공동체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고, 약한 자를 시험에 들지 않도록 서로를 섬기는 공동체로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고 생명력 있게 유지하면서 서로 화목한 공동체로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공동체로 세워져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